때문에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
뭐 하는 거야?
한번 해봤어.
응. 공유 보내줬어?
응, 링크 해봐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전 지금 삼성본관에 나와 있습니다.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오셨네요.
757029 하나하나가 누구지? 나 다 저장해놨는데. 나 다 저장했는데.
다른 사람이겠지.
여보세요?
서일어머.
태영이 형, 아니? 무슨 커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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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규 형이시군요. 아, 예, 제가 했어요. 예, 제가 했어요.
왜 안 들어와, 아무도?
나 들어왔어.
어, 올렸어?
아, 제가 했죠.
저 보여요?
근데 그게 한 1초 정도 느리더라.
음, 아, 저 전화 번호가 없었네. 아, 깜짝이야.
아니, 여기 인원이 없다고 나오길래.
안녕하세요.
그러니까요. 사랑합니다, 형님.
안녕하십니까.
응.
아, 형님이 제일 잘하시.